케이블카라서 오는데.
지금 타고 나간 사람은 없어.
우리 저, 저도 갔다가 저기, 저기, 구름다리 같은데.
갔나?
그때 갔다가, 오, 흔들흔들 하던데, 그때.
저거 죽겠는데.
재밌겠다고?
죽겠어.
무섭겠다고?
줄 하나로 타고 있잖아. 맛있게.
어. 응, 이, 이런 건 안 끊긴다며.
와이어 봐봐라. 와 두께를 와이어 두께를.
<laughs> 어, 달이다, 달.
끊기면 되겠나?
달이다.
와이어 두께가 그게 한 이십 톤, 사십 톤까지 위에 보면.
음, 그, 이, 이, 이 무거운 이런 걸 갖다가 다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네.
그래.
그래, 이리, 이리 무거운 거 저런 거, 저런 게 지나가고 있으면 얼마나
지금 타고 나가는 그 사람도 있네.
사람도 많이 왔네. 그때 다훈이하고 이모부하고 서우는 이거 탄 적 있는데. 오, 부산 송도입니다. 송도, 부산. 달도 예쁘겠다.
아, 소리가 타고 나가네.
저 밑에 다 보인다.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부산 송도 해수욕장. 부산입니다. 부산.
왕복이 얼마지? 우- 우리, 우리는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 내, 우리, 우리가 이만 얼마라는데 못 타고 안, 안 타는 것 같은데. 왕복, 저희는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나중에 내려갈 때 한번 보려고. <laughs> 저희는 안 타고 여기서 구경만 합니다. 구경만.
한 사람인가? 한 사람하고 대화하나?
두 분. 네, 부산 사람입니다. 부산 사람. 부산 토백입니다. 토백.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부산 송도 해수욕장. 제일 재밌는 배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배가. 배가 여기까지. 음.
여기는 이디야 매장. 안녕하세요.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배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배가. 케이블카. 그럼 바로 여기 보면 이디야 커피숍인데요. 여기는 주차가, 안녕하세요. 커피 일만 원 먹으면 한 시간 무료 주차가 돼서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자주 온답니다. 저기는 영도. 저기는 영도. 여기 등대 있어요. 등대. 등대 있어요. 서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명수님 반갑습니다. 점님 안녕하세요. 성희님 안녕하세요. 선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송도 해수욕장이에요. 송도 해수욕장 케이블카 있는 데고요. 케이블카 여기 삼 층에 이디야 커피숍. 저희는 여기 주차하기 편해서 여기는 자주 와요. 밖에는 주차하면 유료라서 돈이 좀 비싼데요. 커피, 여기 이디야 커피는 커피 일만 원치 드시면 한 시간 무료 주차가 되고요. 주차하기도 편해서 여기 이디야 커피 매장은 자주 오는 편이에요.
오늘은 밖이 저번보다는 좀 시원한 편입니다. 많이 시원해졌어요. 원우님 반갑습니다. 남자는 뭐님 반갑습니다. 연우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송, 부산 송도 해수욕장 이디야 매장이고요. 음, 손님 많아요. 주차하기 편하고 그래서 손님도 많고요. 여기는 왜 밖에 이제 앉아서 구경할 수도 있어요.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습니다. 어, 옆에는 상가. 여기는 새로 지어진 건물들하고 리조트 펜션들이 많이 생겼어요. 저 배가 여기까지 들었어. 가져가는데?
손님도 많아요. 외쪽에 앉을 수도 있고요. 안에서 앉아서 드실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